교회 소식입니다. 2024년 태신자 갖기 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영혼을 사랑으로 품고 눈물로 기도하며 해산의 날까지 계속해서 심방하고 전도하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2024년은 전도에 더욱 힘을 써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구령 운동에 모두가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매주일 오전 예배 전 가정별로 주일에 받을 말씀 본문을 읽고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전 성도님들께서는 10시까지 참석하셔서 말씀을 선포하실 주의 사자를 위해 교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1일 해광교회 29주년 설립기념 직원 임직식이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사회와 경향교회 담임 석기현 목사님께서 민수기 16장 1절에서 35절을 본문으로 너희를 구별하여 여호와를 섬기게 하심이 작은 일이겠느냐라는 제목으로 설교해 주셨으며 창원 시민교회 김영곤 목사님께서 축사를, 제네바 신학대학원대학교 정연철, 신승우 목사님께서 각 임직자와 교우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세워진 임직자들이 교회를 귀히 여기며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함으로 해광을 세워가며 힘써 일하는 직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며 해광을 29년 동안 인도하시고 6명의 임직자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전교인 성경 읽기 운동을 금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맥체인 성경 읽기표를 토대로 하루 4장씩 정해져 있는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함으로 말씀에서부터 힘을 공급받아 한 해 각자에게 맡겨진 사역들과 전도에 힘쓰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바라며 전성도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주일학교 소식입니다. 지난주일 이기용 대학부가 소요리 문답 3문을 강의해 주셨으며 2부 순서로 도전 성경 목록과 성경 목록 분류하기, AR 보물찾기 등 소요리 문답 성경 목록 활동과 주중 미션 시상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혜린이 학교에서는 다가오는 3.1절을 맞이하여 3.1절에 대한 강의와 태극기 만들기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를 믿고 순종하는 혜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며 세워질 강의자들과 2부 순서 및 혜린이 학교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이끌어가는 각 임원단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2024년 제1기 공식 율동팀이 임명되었습니다. 이세빈, 오채연, 황효주, 오채원 혜린이가 임명받았으며 교회 움직임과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사역에 선한 열심으로 도전한 모든 혜린이에게 격려와 축하의 시상을 진행하였습니다. 세워진 율동팀을 통해 혜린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를 더 깊이 사모하게 되며 본격적으로 찬양사역과 문화 콘텐츠의 사역이 움직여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3월 9일 토요일 해광문화교실이 개강합니다. 5년 만에 다시 시작되는 문화교실을 통해 전도의 문을 열어가고 혜린이들의 부흥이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며 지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준비 및 진행하게 될 한나 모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주부터 3주간 슈퍼북 돌아온 탕자로 진행됩니다. 설교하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SFC 소식입니다. 지난 2월 23일 금요일부터 25일 주일까지 해광 SFC 알돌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알돌 수련회를 위한 모임, 기도회, 레크레이션, 영화 관람, 위원장, 여부위원장, 총무, 지체별 특강을 진행하였으며 토요 모임을 통해 서기, 회계, 지체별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동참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찬조해 주신 모든 손길들에 감사드리며 직분에 대해 배워감으로 충성되이 감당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SFC 대청년부 및 담당 집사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풋살 모임이 진행되었습니다. 장년부 2명, 대청년부 7명, SFC 2명, 혜린이 1명으로 총 12명이 참여하여 즐거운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풋살 모임이 전도의 장, 교제의 장이 되어 영혼을 세워가는 귀한 통로가 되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SFC 설교자는 담임 목사님이며 다음 주 설교자는 이기용 별님입니다. 세워질 설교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지난 토요일 HK테크 기업 예배를 드렸습니다. 2월 한 달의 회계와 감사, 결단의 제목들을 나누고 부서별, 개인별 기도 제목을 나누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갈라디아서 1장 18절에서 24절의 본문으로 기업을 향하여 전과 지금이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새시대 첫 임직식을 통해 장립집사로 세워진 지금, 기업 예배 1주년을 맞이한 지금, 전의 기업을 지금의 기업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 힘있게 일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기업 예배 내용을 담은 3월 기도북이 뒤편에 비치되어 있으니 한 부씩 가져가셔서 기업의 구체적인 상황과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5층 문화콘텐츠홀에 다양한 주석책 및 신앙서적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자유롭게 이용하시며 영의 양식을 쌓아가는 귀한 통로로 선용하시되 분실 및 훼손 우려가 있으니 교회 내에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책을 대여해 가신 분들께서는 빠른 시간 내에 반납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안성희 집사님을 심방해 주셨습니다. 영혼을 세워가는 심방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 결단하고 변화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관을 초월하여 전성도 심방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HK테크에서 임직식 준비팀 간식을, 조용점 성도님께서 쌀을, 이행자 권사님께서 삼색 볼펜을, 한나 모임에서 냉장고 음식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동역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조해 주신 모든 손길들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청소봉사위원 이국진 집사 가정, 최일용 장로 가정, 김성미 집사, 다음 주 최은성 집사 가정, 윤호중 집사 가정, 이정배 집사, 식사봉사위원 조고은 사모, 안성의 최미정 집사, 다음 주 최순희, 윤연옥 권사, 조은아 이정배 집사, 주일 저녁기도 윤석구 집사, 다음 주 윤석진 집사, 수요 예배기도 이은경 집사, 다음 주 최미정 집사, 특별찬양 이진철 집사 가정, 다음 주 임무현 집사 가정, 금주 구역 예배 2구역 최순희 권사 가정, 다음 주 3구역 이국진 집사 가정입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 및 밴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